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프로입니다. 오늘도 솔직 담백하게 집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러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부천시 삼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집 내부에서 촬영하고 있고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신축 아파트를 소개시켜드리러 왔고요. 총 한 개동 스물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삼정동에서는 지금 나홀로로 서 있는 아파트 등기 갖고 있는 애들 중에서는 거의 가장 고층에 속하고요. 위로 올라가시면은 이제 펜트하우스층도 있어요. 그것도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기준층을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위치 같은 경우에는 삼정동에 여기 부천 테크노파크 바로 인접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부천 아이씨는 지금 차량을 타고 올라가시면은 한 삼에서 오 분 정도면은 고속도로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하철역 이용하실 것 같으면요, 바로 앞에 도보로 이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 있으니까 버스 타고 쭉 내려가시면은 신중동역, 뭐 부천시청역 다 이용 가능하니까 이렇게 버스 한 번만 타시고 환승 한 번만 하신 다음에 지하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앞에 있어요. 뭐 삼정초도 있고요. 그 외에도 초등학교가 지금 한 세네 개가 붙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붙어 있는 아주 우수한 학군을 가지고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집 바로 뒤편으로는 또 어린이 공원까지 있으니까 뭐 아이들 산책시키고 놀 때 혹은 반려견들 산책시킬 때까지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원까지 있다라는 거. 뭐 주변 입지 조건 설명은 요 정도 드리면 된 것 같고요. 총층 십이 층에 제가 아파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삼 층, 삼 층 세대부터 한번 보여드릴 거고 한 아파트 삼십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수는.
네.
음, 앞에 전실부터 가서 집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저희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부터 한번 쫙 보여주시면은요, 타일로 바닥면과 벽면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이쪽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나오실 때 한 번에 껐다가 들어가실 때 한 번에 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키 큰 장으로 세 칸 나와 있고 바닥에 띄움 시공 들어가 있으니 자주 신는 신발들은 아래쪽으로 넣으시고요, 안 신는 신발들은 안쪽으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제 가운데 망입유리가 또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정성까지 챙긴 오늘의 집의 중문입니다.
어우, 그렇죠.
바닥부터 한번 쫙 보여주시면은요, 지금 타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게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음, 이거 좋아해요.
신형 강마루입니다. 시, 예, 지금 나와 있는 마루, 강마루 중에서는 아주 뭐 고급 목재를 사용한 원목 마루 제외하고는 아마 지금 거의 단가가 제일 비쌀 거예요.
그렇죠. 그쵸, 그쵸.
예, 아주 고급 자재 썼다는 거 보여드리고, 순서상 삼 번 방 메인 욕실, 거실, 주방, 그리고 일 번 방, 이 번 방 순으로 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삼 번 방 갈까요?
그럴까요?
삼 번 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디피가 되어 있는 걸로는 이제 자녀분의 침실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느낌으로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슈퍼 싱글 침대 하나 들어가고요.
네.
옆쪽으로 지금 책상 들어가는데 공간 좀 남으니까요, 옷장 놓으시고 뭐 책상 이쪽으로 붙이셔도 되고요. 활용하시기에 따라서 침실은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벽지도 이렇게 블루톤으로 해놓으셨는데 요거 마음에 안 드시는 벽지 같은 경우에는 새로 도배하시면 돼요. 네.
그렇죠.
만약에 요청하시면은 그 정도까지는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드릴게요. 이천삼백칠십일 나오고요. 여기는 삼천백십 나옵니다.
어, 한쪽이 삼 미터가 넘네요.
음, 한쪽이 이제 삼 미터가 넘어가는 방이니까 좀 길쭉하게 빠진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구조는 아무래도 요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쭉 나가시면은 저희 중문 옆으로 욕실 하나 나오게 되니까 메인 욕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들어오시면요, 꽤 널찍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어요. 해바라기 수전의 샤워기, 코너 선반까지 나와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좌변기, 수납장까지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꽤나 널찍하네요.
꽤나 널찍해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쓰임새 있게 여기 선반까지 나와 있으니까 여기 뭐 칫솔 놓으시던지 뭐 비누, 뭐 세면 용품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근데 그 선반이 생각보다 되게 유용해요.
이거 없으면 불편해요. 없으면 이런 데다 올려놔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게 하나 있음으로써 여기다가 이제 뭐 핸드 워시라든지 이런 칫솔통 같은 거 이런 거 놓으시고 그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맞아요.
왜냐면 벽면에 붙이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선반에 놓으시는 게 좀 더 편리하거든요.
그쵸, 그쵸. 붙이면 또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그쵸. 아무래도 믿을 수 없죠.
예. 맞아요.
왜냐면은 그 made in China가 많습니다. <laughs> 그런 이런 욕실용품 같은 경우에 made in China가 많아.
아, <laughs> 네.
좀 저렴한 거 사용하다 보면은 막 떨어지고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선반 하나 있는 게 아주 유용할 거라는 거.
그렇죠. 네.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은 되어 있고요. 구경하는 집이다 보니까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집 가져가세요.
어, 그러죠.
주방으로 넘어왔고요.
네.
일단 여기에 지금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 하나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어, 주방 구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역자형으로 크게 꺾인 기역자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맞아요.
어, 이게 길이가 지금 굉장히 길어요.
맞아요. 길어요.
제가 여기 한번 사이즈를 체크를 해드릴게요.
네.
여기서부터.
한 사천삼백?
오, 거의 인간 줄눈이시네요.
네.
사천삼백삼십 나와요.
어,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 지금 주방이 굉장히 폭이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지금 파세코 하이라이트 인덕션 하이브리드로 나와 있고요.
네.
위쪽으로 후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상부장, 하부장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아일랜드 테이블 밑쪽으로 렌지 놓는 공간이랑 밥솥 놓는 공간이 나와 있어요.
네.
여기 식탁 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일랜드 식탁 외에 이 세라믹 식탁을 하나 더 놓으셨잖아요. 이렇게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여기 사 인용 혹은 조금 더 넓게 쓰고 싶다라고 하면 육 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여기도 공간이 넉넉한데요. 이 아일랜드 식탁 이쪽으로 좀 당기시면 돼요.
주방이 커요, 지금.
음, 주방이 크기 때문에 주방 큰 거 선호하시는 우리 주부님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냉장고가 한 대밖에 못 넣는 거가 좀 아쉬워요.
아, 근데 이 반대쪽 보시면은 여기 콘센트 자리가 또 있습니다.
오, 거기가 넓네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기 때문에 음, 충분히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쪽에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네 대도 들어가겠구만. 네.
이게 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환기창 나와 있는 게 커요. 예, 지금 거실 공간이랑 주방 공간이 마주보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통구조기 때문에 요 맞바람 치는 구조예요. 저기 열어놓으시고 여기 주방창 열어놓으시면 환기 진짜 문 조금씩만 열어놓으셔도 맞바람 치기 때문에 공기가 굉장히 잘 돌 거예요.
어. 아,
네, 그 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여기 이제 싱크볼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 슥 보여드리면서 전 옆쪽으로 넘어갈까요?
네?
옆쪽으로 한번 이제 넘어가면은요. 자, 일 번 방과 이 번 방 나오는데 정면에 있는 이 번 방 먼저 넘어갈게요.
이번 방이 오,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음. 이 번 방이 커요, 여기가. 자, 사이즈 그냥 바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좀 길쭉하게 나온 이 번 방이고요.
네.
삼천오백이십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쪽은 이천육백칠십칠 나와요. 어, 이 번 방 치고는 굉장히 큰 사이즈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음, 그쵸.
여기다가 장 짜시려고 하면은 이쪽으로 장, 붙박이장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붙박이장 놓고도 침실 개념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는 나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음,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을 하나 끼고 있는데요. 다용도실도 한번 살펴볼게요.
어, 다용도실.
음, 다용도실도 꽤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냉온 수전 나와 있고 층고 충분하기 때문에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고요. 보일러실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옆쪽으로 보면은 실외기실이 좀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오, 넓네요.
음, 음, 비상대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실외기실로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어, 창고로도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철문 닫아놓고 사용하시면은 짐 적재하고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 나온다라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렇죠. 어, 부분 부분, 큰 부분이 많네요.
맞아요. 이 안쪽이 지금 폭이 일반적인 이 다용도실 공간에서 한 한 뼘 정도는 더 커요.
맞아요.
어, 좀 큰 다용도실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옆쪽으로 이동하면은 바로 일 번 방 나오니까 일 번 방으로 가볼게요. 일 번 방 들어오면은 이쪽은 벽면이 보드 처리가 싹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침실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천장으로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가 들어가고 있고요. 사이즈를 한번 바로 체크를 해드릴게요.
일 번 방도 큰 것 같아요.
방 사이즈는 꽤 큽니다.
네.
여기가 삼천삼백칠십 나오고요.
네.
삼천오백오십 나옵니다.
오, 크네요.
실질적으로 지금 강프로님 있는 공간 쪽으로는 한 일 미터 정도의 공간이 더 있는데요.
그쵸.
거긴 실질적으로 저희가 활용하는 공간은 아니니까 그거 제외하고 사이즈 체크를 해드렸어요.
음. 네.
아주 널찍한 사이즈 나오고요. 보시면 지금 침대 큰 거 들어가고도 테이블이 하나 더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넓은 겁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안쪽으로 세컨 욕실 하나 더 있으니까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욕실은 들어오시면은 이제, 어, 실질적으로 세면 세족은 가능하지만 막 샤워하기나 이러기에는 널찍한 공간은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은 그냥 용변 보고 간단한 세면 세족 정도만 활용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간단하게.
예, 왜냐면은 이제 물때나 끼고 이러면 청소하기만 힘들지. 예, 왜냐면 메인 욕실 널찍하니까 메인 욕실을 많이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당연히 있어야 될 건 다 있어요.
있어요.
네, 세면대, 좌변기, 뭐 수납장, 샤워기까지 나와 있으니까 샤워도 원하시면 하셔도 된다.
근데 막 덥고 그럴 때 여름에 찬물로 후다다닥 후다닥 씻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활용하기에는 부족함 없는 공간이다 라는 거 보여드리면서 저희는 이제 거실로 나왔습니다.
네. 오.
소파와 아트 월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 여기도 한번 거리를 바로 체크해 볼게요.
어, 거기도 사천사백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꽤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오늘 지금 감이 좋으셔서 맞추실 것 같아요.
아, 거의 비슷합니다.
네.
사천삼백육십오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네. 어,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크더라고요.
요 정도 공간이면은 보통 칠십오 인치 티비 많이 놓으세요.
맞아요.
근데 조금 더 큰 거 놓고 싶다 하면 백 인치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정도의 사이즈, 네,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 나오고요.
어, 충분하죠.
지금 사 인용 소파 들어가고도 남는 정도의 폭을 갖고 있습니다.
음.
지금 그리고 여기가 아무래도 주방이랑 거실이 통구조로 빠져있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넓어 보여요. 음, 집 자체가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맞아요.
천장으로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더 들어가고요. 우리 집 오늘 여기가 또 남향집이에요.
네.
따뜻하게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는 집이라는 거 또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천장 보면요.
음.
우물형 천장이 쭉 나와 있고요. 엘이디 등에 중간에 이제 라인 등까지 나와 있고 양옆으로는 간접등도 뽕뽕뽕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자, 제가 무슨 정보를 또 더 드리면 될까요?
이제 분양가하고 입주금 정도?
음, 분양가랑 입주금 정도.
네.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 등기이기 때문에 입주금은 조금 넉넉하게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한, 한 장 정도, 예, 한 장 정도, 음, 그 정도 준비해 주시면은 저희가 좀 맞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억 정도. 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층수별로 타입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 집 보여드리고 있지만 삼정동 영상이 계속 올라가게 될 건데요. 이 집이랑 거의 비슷한 타입, 하지만 느낌이 좀 다른 거, 취향에 따라서 다른 집들도 많이 저희가 보유하고 있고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 전화로 문의 주시면은 저희 고객님들 니즈에 맞춰서 저 솔프로가 자세하게 상담 도움드리고 집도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일단 전화 한 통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저희가 지금 영상 계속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여기 뭐 경인 지역, 수도권에서는 지금 집 제일 잘 알고 제일 빠삭하게 알고 있으니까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
우리 솔프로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만나 뵙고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뭐 일 등이죠.
일 등이죠.
어.
지금 진짜로 저희 집프로티비가 지금 이쪽 지역에서 지금 일 등입니다.
맞아요.
문의율도 일 등이고요. 지금 저희 고객님들의 만족도율도 지금 일 등이에요. 저희가 조사를 해본 결과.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전화 한 통만 바로 주시고 찾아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여기 상단에 노출되고 있잖아요.
어.
어.
음, 맞아요.
그러면은 집 소개는 여기까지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아니면은 혹은 솔프로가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저 솔프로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